지금 철권 팔은 여러분과 함께 요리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최근 철권 팔에 대해 굉장히 말들이 많은데요. 밸런스, 운영면으로 유저들의 불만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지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 밸런스 문제입니다. 최근 공격적인 플레이가 이득을 보는 격투 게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철권도 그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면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막아도 손해를 보는 죽창 메타가 시작된 거죠. 철권 일부터 칠까지 수비적인 플레이에 익숙했던 철권 유저들은 막아도 손해를 보는 이 시스템에 불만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잘 막아도 생각 없이 지른 주먹에 허무하게 패배하는 게임이 돼버렸으니까요. 또 날먹이라 불리는 기술들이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실력이 부족해도 이 날먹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게 된 철권은 이전과 사뭇 다른 게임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고인물들 입장에선 자신보다 실력이 한참 부족한 상대가 이 날먹 하나로 이기게 되면 열이 받을 수밖에 없겠죠. 운영 문제입니다. 기존 철권들은 스팀에 출시되기 전 아케이드판으로 오락실에 출시됐는데요. 이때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춰진 후에 스팀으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철권 팔은 스팀에 먼저 출시되었는데요. 앞서 얘기했던 여러 문제들에 대해 철권 시리즈의 총괄 피디 하라다 카츠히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철권 팔은 여러분과 함께 요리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게임 출시 후 업데이트를 통해 개선하겠다. 요즘 게임들은 다 그렇지 않느냐? 이러한 발언들은 철권 유저들의 심기를 건드렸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하라다 카츠히로는 충격적인 멘트를 쏟아냈습니다. 철권 팔의 개발비는 철권 칠의 두 배 이상이다. 게임을 오래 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필요한데 돈이 필요하다. 당신들이 돈을 쓰지 않으면 몇 달 이내로 운영과 업데이트가 끊길 것이다. 이런 발언과 함께 내놓은 배틀 패스는 이게 뭐죠? 프리미엄 배틀 패스 보상의 대부분은 인게임에서 쓸만하지도 않은 프로필, 아이콘, 배경, 문구 같은 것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프리미엄 패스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육백 코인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상점에서 충전 가능한 코인은 오백 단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격투게임 시리즈가 아쉬운 행보로 인해 평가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돈을 받아야 업데이트를 하는 게 아닌 근사한 업데이트를 해서 유저들의 지갑을 절로 열리게 하는 멋진 행보를 보여줬으면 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여기까지 플루트였습니다. 그럼 안녕!